오늘의 맥방은 간짜장 먹방이에요. 간짜장 주문했는데 일회용 용기에 와서 큰 그릇에 넣고 좀 비비고 싶은데 그릇에 비해 양이 너무 적어서 그냥 적당하게 여기다가 가져왔습니다. 일단 비비는 거 보여줄게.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칠리 탕수육 보여줄게. 야, 이거지. 어? 이거야 이거. 야, 이거 하면 또 왜 이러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캡사이신 분말가루를 조금만 넣어. 많이 넣으면은 안 돼. 캡사이신을 그 정도만 넣고 소리를 들어야 돼, 이런 건. 근데 이게 양이 너무 적어. 칠천 원인데 간짜장이. 근데 여기 맛있어. 이게, 이게 짜장면이지. 와, 씨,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야, 죽인다. 이거를. 그리고 단무지는 제가 엄청 많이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단무지는 세 개나 받아왔지 뭐야. 야, 여기는 단무지가 왜 흰색이냐. 와, 경건하게 어느 거부터 먹어. 이거부터 먹어봐야겠다. 음, 이거 그거다. 찹쌀 칠리탕수육. 와, 죽인다. 아, 되게 매운데 맛있어. 탕수육 이거 미니 탕수육인데 한 명이서 먹기 좋은 만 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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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음. 음, 이건 양파. 아, 이건 뭐야? 음, 요거는 춘장. 나 단무지 많이 달라 했는데 단무지 하나 더 주신 거구나. 아껴 먹어야지. 난 이거 단무지인 줄 알았어, 양파가. 음. 그러니까 모든 밥은 진짜 일 딱 마치고 나서 그 배고플 때, 배고플 때 먹는 게 최고야. 진짜로. 음. 음. 하루 일과를 딱 마치고 먹는 그 밥, 그게 진짜 최고야. 그 뭐 자기가 뭐 살면서 막 입맛이 없다, 입맛이 싹 사라졌어. 일을 한번 거창하게 한번 해봐야지. 그런 소리 안 해. 음. 먹을 때는 질문 안 받습니다. 음. 음.
아니, 여기서 무슨 일 하는지 말하면은 여러분들도 올 수 있는 곳이야. 그래서 말을 안 해. 음. 음. 미쳤다. 음. 채팅 끄고 먹겠습니다. 오늘 좀 저녁에 미친놈들이 많네요. 아, 밥 없구나. 밥 있으면 여기다 밥 비벼 먹어도 개꿀 맛이겠다. 음, 저 건더기가 남잖아. 이거 그냥 이렇게 먹는 것도 개꿀 맛인데 밥 비벼 먹으면 금상첨화야. 진짜 맛있어. 이런 거 모르지 사람들. 야, 씨발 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욕해서 죄송합니다. 그냥 말할게. 음. 웬만하면 소통을 안 하려고 했는데 왜 소통을 왜 자꾸 안 하려고 하냐면은, 음? 채팅창 끈 이유도 왜 그러... 아닙니다. 아, 체하겠다. 음. 아니, 야, 자꾸 질문에 씨발 내가 무슨 일 하는지 난 그냥 말하기 싫어요 그러면 어? 프라이버시인가 보다 하고 나중에 알려주겠지 하고 하 있으면 되는데 한 명 질문 끝나면 다음 사람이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뭔 씨발 입 밖으로 얘기를 못해. 아, 미친 씨발 잔인한 새끼들, 개새끼들. 니들 같은 새끼들 때문에 사람이 죽어나가는 거야, 이 개새끼들아. 어, 막 웬만하면 그냥 조용히 그냥 먹으면서 그냥 어? 소소한 이야기 하고 이럴래 했는데 어, 이상한 이야기 자꾸 이렇게 막 끌고 가네, 씨발. 응? 분위기를.
아, 이 새끼들. 그래가지고 말 씹으면 왜 소통 안 하시나요? 생방송 끝에 이지랄하고 있고. 질문을 씨발 질문다운 질문을 해봐 이 새끼야. 소통을 안 하겠나 이 새끼야. 개새끼야. 아, 씨발 새끼야. 짜장면으로 때려버릴래. <laughs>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욕해서. 그러니까 이러니까 내가 이제 좀 그런 거야 분위기가. 응? 근데 우리 방은 이게 하루 만에 고쳐지지 않아, 이 습관이. 음. 예전부터 내 방송 쭉 몇 년 동안 봤던 사람들은 이게 습관화가 되어 있잖아. 근데 습관이 한 번에 이게 안 고쳐지지. 그랬다고 해서 내가 뭐 저 사람 싫다고 해서 강퇴하는 것도 웃기고, 내 방송 오래 봐줬던 사람들인데. 아, 그냥 그러려니 하고 있어. 음. 맛있다. 야, 여기다가 진짜 이거에다가 이건도기하고 소주 먹으면 진짜 개꿀인데. 진심. 아껴 먹어야지, 씨발. 이게 짜장면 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약간 그거 알지, 여러분들? 그 아이스크림 중에서 더블 비앙코 알아? 윗부분은 그냥 그냥 보통 맛인데 그 숟가락으로 퍼먹는 그거 알지, 그거 그거. 존나 맛있는 맛. 난 그거 맛있거든. 약간 그거 먹는 느낌이야 지금. 밑에가 진짜거든. 이게 진짜야, 간짜장은. 간짜장 먹는 사람들 이거 좋아해서 간짜장 먹는 거 아니야? 음, 음. 아, 저 무슨 일 하냐고요? 예. 저 무슨 일 하면은 알아서들, 예, 생각하세요. 무슨 일 하는지. 계속 물어보네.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좀 약간 그런 거 있다, 오지랖. 방송하다 보면은 사람들 그런 거 되게 많이 물어봐. 유튜브로 얼마 버세요? 어? 무슨 일 하세요? 본업은 또 뭔가요? 와. 근데 아, 그걸 알아가서 뭐 어디 무슨 씨발 그거 알아가서 어디 뭐 정보에다 써? 학교나 뭐 이런 데다 뭐 제출해? 응? <laughs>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네. 음.
음. 숨기는 게 아니라 말을 안 하는 거지. 야, 불법적인 일 때문에 숨겨가지고 말 못할 일이면 애시당초부터 일을 한단 말을 안 하겠지. 이 짱구대가리 새끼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약간 그런 거 있어. 아니야. 그냥 그러는, 그러느니 합시다. 음. 우리나라엔 정신병자가 많아요. 아니, 소설 쓰는 애들이 좀 많아. 음. 뭔가 이렇게 말하잖아? 그럼 지 혼자 판단하고 소설 쓰고 결론을 내려버려. 쉽네. 음. 음. 맛있다. 총각김치 없어요. 다 먹었어. 음. 음. 이천이십일 년이 여러분들 <clears throat> 하루밖에 안 남았지. 어. 음. 빨리 이천이십일 년 왔으면 좋겠다. 새해에는 꼭 금연합니다, 여러분들. 음.
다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담배 피러 가야겠다. 음, 하루밖에 안 남았네. 안녕!